마우스 오십 개를 준비되어 있고, 이게 좋은 소식이고, 어, 약간 좀 죄송한 말씀 드려야 될 것 같은데, 저희 안전사고 때문에 아, 여러분들이 이제 못 나가십니다.
네.
아, 무슨 말이냐면은 그 <laughs> 앉아 계신 분들이 바깥으로 나가시면 들어오실 때 좀 안전사고 좀 문제가 있어갖고요. 다시 이제 들어오시는데 조금 약간 어, 어려움이 있다라는 말이거든요. 다시 한번 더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오늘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가지고, 아, 여러분들께서 나가시게 되면은 들어오실 때 좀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좀 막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거 좀 양지, 아, 양해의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네, 저희 마우스 오십 개는 그 전부 다 그 끝나고 나서 추첨하는 거죠? 아, 그러면 저희가 중계할 때 여러분들 그 뭐랄까 박수 열심히 쳐주시고 환호 열심히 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저희 중계진들이 성승헌이 한 번 찍고 제가 한 번 찍고 그 같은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.
네. 네.
그래서 행운권까지 당첨이 되면 총 마우스 세 개를 한 명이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.
자, 그리고 참고, 네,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누가 봐도 이 사람은 화장실을 지금까지 참고 봤구나 라는 느낌이면 제가 바로 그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용산에, 아, 네. 그렇죠. 행운권은 그러니까 이게 마흔 장만 추첨을 할 수도 있고, 아, 그냥 받은 사람 또 받을 수 있어요.
네. 네.
용산에서 잘못 사면 육만 원, 온라인 최저가 사만 칠천오백 원. 여러분들 오늘 세 개 한꺼번에 받아가시면은 십오만 원 그냥 가져가시는 거예요.
네.
네. 네, 환호 크게 좋아, 이거 좋아.
네, 괜찮습니다.
이거 좋아, 이거 좋아.
네네네네.
어, 좋아. 어, 저 뒤에 마음에 들어. 마우스 하나 주세요. 마우스 하나 주세요. 마우스, 저 뒤에, 저 뒤에. 아, 좋습니다. 트로피 바로 앞에 계신 분. 마우스 하나만 주세요. 네, 이것도 약속을 지켜드려야 돼. 자, 마우스, 마우스. 마우스 어디나요, 마우스? 하나 주세요. 네, 저쪽 뒤에. 손 드신 분, 어, 귀마개. 네, 손 들고 계세요. 줄 때까지. 받을 때까지. 네, 마우스, 거기 계세요, 거기. 네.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저희 중계 중에 성승헌과 온상민이 이제 이렇게 찍으면, 아, 드립니다, 바로. 거짓말 안 합니다. 투표권 나오면 또 드립니다. 네.
그리고 정정당당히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나가시면 못 들어오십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정말 죄송합니다.
네.
안전사고 때문에 그런 거니까요. 좀 이해해 주시고, 특히나 오늘 그 어린 친구들도 좀 온 것 같은데 주변에 좀 어린 친구들 있으면은 너무 좀 이렇게 앞으로 좀 밀거나 그러지 마시기를 부탁드리겠고요. 에, 반드시 저희가 계신 분들에게 제가 몇 분은 정말 그 감사의 말씀을 드려가지고 따로 마우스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대신에 오늘 집에 가셔가지고 막 게시판에 뭐 어쨌든 나쁜 걸 쓰- 쓰셔도 돼요. 관련된 글이면 상관없습니다. 아, 일단 글만 쓰시고 저희 그 실명은 거론만 안 해주시면 되겠고요. 자, 뒤에 이제 마우스 왔습니다. 자, 네, 축하드리고요.
아, 축하합니다. 네. 네, 받으셨습니다.
아, 우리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.
네, 고맙습니다.
자, 이렇게 여러분들도 받으실 수 있어요.
네,
네, 받으실 수 있습니다.
감사하고요. 고맙습니다.
<laughs> 네. 아, 저희가 그 경기가 오늘 오전까지 가니까 뭐 오전이 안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중간중간에 저희 어, 여러분들이 못 움직이시는 만큼 중간에 마우스를 중간중간에 뿌려드릴게요. 뭐 오십 개를 끝까지 기다렸다 받아가는 거 없잖아. 어차피 못 움직이는데. 중간중간에 저희가 뭐 성승헌이 한, 대, 한 다섯 개 뿌리지 뭐. 어차피 우리가 돈 사는 거 아니잖아. 돈 주고 사는 거 아니잖아. 한 다섯 개씩 뿌릴게요, 그냥. 저 다섯 개, 성승헌 다섯 개 해가지고. 네. 저 나눠서. 아, 좋아. 이거 여러분, 어차피 우리가 산 거 아니에요. 어차피 넥슨이 샀어. 우리가 산 거 아니야. 막 뿌릴게, 막 뿌리는 거 우리 마음이에요. 네.
아, 마우스는 게임하이 제공입니다.
네. 아, 그렇군요. 아, 마우스는 게임하이 제공입니다.
네.
네, 중요한 거예요, 굉장히.
네.
네, 게임하이에서 오십 개를 준비했는데 지금 마흔아홉 개 남았습니다, 여러분.
네.
중간중간 뿌립니다. 나가면 안 돼요. 네, 중간중간 뿌리겠습니다, 여러분. 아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, 이따가. 네, 아, 지금도 좋아요. 네. 아, 감사합니다. 네.